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이제, 이제 지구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어 오늘 들거늘 예수께서 모여들거늘, 모여들거늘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에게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바리새인들지 못된 사람들이었나? 그러니까 못된 건데 더못되게할수 없을까? 어머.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이렇게. 네 비꼬듯이 하는 거잖아. 음. 네, 아까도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laughs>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굵은 목소리라고만 했잖아요. 바리새인 들 남자로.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남자 목소리를 더할수 있어. 아까 굵은 톤은 너무 좋았거든요, 없나? 굵은 톤을 좀 비하는 거래 드시오, 아까 굵은 톤과 같 비하는 거래 합해서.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네. <laughs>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미혼 정수를 써 주어 버리기를 허락한다. <laughs> <laughs> 예, 아, 우리 어머니 네. 장모님이 애쓰시잖아요, 형나이야 목소리 붉은데 나쁜 놈이라고 하면 음, 놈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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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놈이. 놈이. 음, 이게 좀어렵거요이되는 이혼 를써을 나이다. 아니, 비 거는 거예요. 음. 누구를 비가 본이없으신것 <laughs> 같은데, 형님. 이르대를 음, 너무 음, 이르대가 오히려 오늘 오늘 그렇게 되았지. 오히려 이렇게 이르대가 오히려, <laughs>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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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히려 그터리 좋았죠. 이르대. 이르대. 그그겁니다 그더를. 이 <웃음> 이레, <웃음> 아니 이르대. 모 세난이 형서 이르이하자 아끼 이르대. 이르거든. 이렇대모세는 이혼 서를써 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르듯 이름으로 사람의 그 부모를 떠나, 떠나서 그 둘이 한놈이 되시니라 이러한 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놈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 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익을 물으니 예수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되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사람들에게 이 뜻을 말해 주시니 어린 아이들은 네, 예자들이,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여, 이리, 노하시오, 이르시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오, 이르시되잖아요 노하시오. 노한 목소리로 하시면서 그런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 이제 예수님 남자시잖아요. 30대 남자요. 초반. 그거를 좀 여자 목소리에도 남자 목소리로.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덜 닮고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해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더라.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 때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분 외에는 선한이가 없느니라 내가 변명을 안하니 사랑하지 말라 사랑하지 말라 부부치다 주말라 부족해요 하지 말라 아 부족 야치 말라 내 부모들을 공경하다 하였거늘라 하연 하연놈이다 그가 여자오대 선생님이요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이스께서 그를 보시고 살아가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하나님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지고 근심하며 간다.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그죠? 낙하가 가는 길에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있는 것보다 쉬운 일이다, 쉽니다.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 좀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서는 할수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사람으로는 할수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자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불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보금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고 받고, 네세에 아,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는이라, 그러나 먼저 잡아서, 나 먼저 진리자들 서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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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리자들 서 먼저 진리자가 마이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들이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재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십니다. 세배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죽게 나와 여쭤오되 선생님이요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말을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시 여자우대 여자우대 주의 영광 중에서 이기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할머니께서읽으실때 너무 너무 지켜 드리지 말고 기다려 보세요. 어, 혼자 찾으시게. 그래 그래. 손가락 짚어 드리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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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들이 말하되 알수있나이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쓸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던지 그들이 얻을 것입니다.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의 집권자들이 이마, 이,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어, 할머니 차례 는 것만 말씀 선 할머니 차례 엄마 차례예요. 엄마 차례. 아니 알거니와 여기까지 읽었다. 아니 그걸 말씀드리면 안 된다고. 뭐. 음. 답을 말씀드리면 안 된다. 음. 너의 중에 너의 그렇지 않은 인자이 너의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다시 한번. 엄마 읽어볼까요? 다시 한 처음부터 다시 읽어보세요. 음. 너의 중에는 그렇지 않은지, 너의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자는. 너희는 섬기는 자가 되 너희를 너희들은 선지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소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헛단 무리와 함께 요리고에서 나가실 때 비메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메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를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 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원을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자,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많은, 많은 사람이 꾸짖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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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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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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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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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 아니, 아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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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 니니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아멘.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드니라. Yes.